네, 한 주간 편안하셨습니까? 네. 막 소매를 걷어붙이고 막 예배 시간에 달려오는 모습 보니까 제 마음이 아주 찡합니다. 이 마음을 하나님께서 받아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성경에 있는 이야기 말씀을 통해서 교회가 무엇인가 라고 하는 것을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교회에 모여 있는데 여러분에게 교회가 뭐라고 생각이 되세요? 우리들은 교회를 하면 여러 가지 이미지가 있어요. 학교, 배운다고 하는 자리로, 아니 병든 사람을 치료해주는 병원 같은 이미지, 아니면 무슨 외롭고 쓸쓸하게 사는 사람들에게 함께 더불어 살게 하는 그런 모임 같은 공동체로서의 교회, 또 아니면 예배당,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우리의 소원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그런 모습으로서의 교회, 아니면 천국 가는 백성들인데 천국의 모델하우스로서의 교회. 교회가 뭘까요? 오늘 성경에 있는 이야기 사도행전을 읽었는데 이 사도행전의 이야기는 처음 교회가 시작되어졌을 때를 이야기하고 있어요. 예수님의 부활하신 후에 그들이 함께 모여 기도하고 있었을 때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서 함께 성령의 뜨거움을 경험하게 되어지는 이 이야기. 그래서 그들이 어떤 삶을 살고 있는가 오늘 말씀했죠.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이 말씀 속에 찾아볼 수 있는 것은 교회라고 하는 것은 건물도 조직도 프로그램도 아니고 함께 모여진 사람들이 교회라고 하는 거예요. 성경의 교회라는 말은 에클레시아라는 말을 쓰는데 이 에클레시아라는 말은 에크라고 하는 말은 밖에서, 또 갈레오라고 하는 말은 부르심을 받았다. 즉 하나님께로부터 부르심을 받은 모임들, 그 무리들이 바로 교회라고 하는 것이죠. 근데 그들이 모여서 무엇을 하고 있는가? 성경을 말했어요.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교육하고 서로 교제하고 친교하고 떡을 떼며, 떡을 뗀다는 말은 음식을 먹고 마신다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 주의 성찬에 참여한다는 의미가, 그래서 성경에 떡을 뗀다는 말과 음식을 나눈다고 하는 말이 구별되어 있어요. 떡을 뗀다는 말은 음식을 먹는다는 말이 아니라 성찬을 나눈다고 하는 말, 즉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를 기억하는 자리.
그게 바로 성찬인 것이죠. 바로 그들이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했어요. 그리고 기도하기를 힘썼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은 부끄러운 게 아니죠. 내 부족한 것을 하나님 앞에 하라는 것은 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모습인 것이에요. 자, 그들이 모여서 무엇 했다 그랬어요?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교육하고 서로 교제하고 친교하고 떡을 떼며 예배하고 기도하기를 힘썼다. 기도하는 자리가 되어졌다고 하는 말씀. 질문이 생겼어요. 그러면 교회가 다 되는 건가? 교육이 있고 교제가 있고 예배가 있고 기도가 있으면 그러면 교회가 되는 건가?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세요? 오늘 여기 성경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신 깨달음은 그렇게만 해서 교회가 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그들이 교회로 모여져 있지만 교회가 모여져서 그들이 가르침을 받았고 교제하고 떡을 떼고 기도하는 자리에 있었지만 그래서 교회가 되는 것이 아니라 더 근본적인 것이 있는 것을 이 말씀 속에 알게 됐어요. 이 말씀 앞에 베드로가 설교하는 장면이 쭉 기록이 되어져 있는데 사도행전 2장 36절 37절에 보니까 베드로가 이렇게 설교해요. 너희들이 죽인 예수를 하나님이 그들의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신 것을 깨닫게 되어졌었을 때, 우리는 각처의 사람이고 허물 많은 인생이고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그런 죄인인 인생이었지만 그렇게 죽인 예수를 하나님이 살려주셔서 우리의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해주셨다는 것을 깨닫게 되어졌었을 때 마음이 찔려서 우리가 어찌할꼬 통회하며 자백하는, 다른 말로 말하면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를 깨닫게 되어졌었을 때 비로소 그들은 교회가 될 수 있었구나. 그래서 모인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배움을 갖고, 그래서 모인 사람들이 서로 교제하고, 그래서 모인 사람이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그래서 모인 사람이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었구나. 우리는 다 초대교회로 돌아가야 된다. 초대교회를 본받아야 된다고 해요. 그런데 초대교회가 우리에게 사랑하는 교회가 되어졌지만 사랑할 것밖에 없는 그런 사람들이 모여졌기 때문에 교회가 되어졌었을까? 그렇지 않았어요. 오늘 성경의 사도행전을 읽어다 보면 아나니아와 삽비라 사건이다. 거기도 욕심쟁이가 있었고, 거기도 거짓말하는 사람이 있었고, 거기도 못된 사람이 있었고, 거기도 부족한 사람이 있었고, 못난 사람도 있었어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시고 백성 삼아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는 것을 깨닫게 되어졌을 때, 나 같은 인생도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셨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어졌을 때 하나님의 말씀 앞에 배우는 자리가 되어졌고, 교제하는 자리가 되어졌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리가 되어졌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자리가 되어졌어요. 아하, 교회가 교회되는 것은 잘난 사람들이 모여서 사랑밖에 할 것이 없는 사람이 모여졌기 때문에 교회가 아니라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그들을 사랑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되어졌을 때 비로소 교회가 되어질 수 있는 거로구나. 우리도 이렇게 일터에서 교회를 찾아 나오는 마음이 얼마나 거룩하고 특별합니까? 저도 그랬어요. 교회가 그렇게 좋았어요. 교회 가면은 교회 선생님이 좋고, 교회 친구가 좋고, 교회 어른들이 좋고, 세상에 교회만큼 귀한 것이 없고 교회보다도 소중한 게 없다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이 민족의 희망은 교회뿐이라고 생각이 되어졌어요. 그런데 평생 목회를 하면서 지나온 생각은 정말 교회를 교회되게 하는데 제대로 했나? 뭔가 교회되는데 실패하지 않았나? 교회도 지어받고 교회도 성장시켜받고 훈련도 해받고 섬기는 교회가 되어야 된다고 열심히 설교했는데 교회를 교회되게 하는데 실패했구나. 그런 생각을 감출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오늘 저기 성경의 말씀, 교회는 잘난 사람들, 특별한 사람들, 사랑밖에 할 것이 없는 사람이 모여졌기 때문에 교회가 아니라 오히려 부족한 사람들, 연약한 사람들, 상처 입은 사람들이 모여졌지만 예수님 때문에 모여졌었을 때, 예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를 기억하게 되어졌을 때 비로소 그들이 교회될 수 있음을 오늘 성경을 통해서 발견하면서, 아하, 거기 교회의 귀중함이 있는 것이고, 우리가 무엇을 했기 때문에 교회의 희망이 아니라 부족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로 묶어주시고 삼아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희망이로구나. 베스트셀러의 작가였던 필립 얀시라는 사람이 어렸을 때부터 교회를 잘 다녔던 사람인데 젊은이가 되면서 교회를 버렸어요. 교회가 너무 강요하는 게 많고 헌신을 요구하고 너무 율법적이고 너무 무거운 책무를 이야기해서, 아니 교회 안에 있는 모습들을 보니까 어른들이 질투와 시기와 거짓과 용서가 없는 마음이 보여졌기 때문에 이런 교회 다닐 필요가 없지. 그리고 젊어서 교회를 떠나버리고 말았어요.
오히려 교회를 떠난다고 하나님을 버리는 건 아니니까 홀로 신앙을 유지하고 기도도 홀로 할 수 있으니까 더 홀가분하게 예수 믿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있었어요. 그런데 문제가 생겼어요. 교회를 떠나는 것이 하나님을 떠나는 게 아니라고 생각되어졌는데, 그래서 교회를 멀리하는 순간 자기 안에 교회만 멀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도 멀리하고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어졌어요. 예수를 버리는 게 아니라고 생각되어졌는데 교회를 버리는 순간 예수님도 버리는 것으로 자기가 자기 생활이 바뀌어가는 것을 알게 됐어요. 그는 그래서 다시 교회로 돌아올 수밖에 없었다는 이야기가 필립 얀시의 삶의 고백 속에 나누고 있는 이야기. 생각해 보니까 우리가 가족이라는 것도 그래요. 서로 가족들이 살지만 형제와 자녀들이 있지만 늘 기쁘게 하는 일만 있습니까? 속상하게 하는 일도 많잖아요. 그러다고 내칩니까? 아니죠. 그럴지라도 말썽을 부려도 때로는 속상하게 하도 끌어안고 살아가는 게 가족이고, 아니 끌어안고 살아갈 때 가족이 되는 거죠. 속상하게 하고 마음에 짐을 주고 어려움을 준다고 내쳤기 때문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끌어안고 살아갔을 때 비로소 세상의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가족이 되어지는 것. 그게 바로 교회의 모습이죠. 교회 때문에 고민하는 이들이 있나요? 교회 때문에 교회를 내치고 싶은 마음이 있나요? 교회 때문에 저 원수 같은 사람, 저 보고 싶지 않은 사람 보지 못하겠다 그러고 다른 마음을 갖고 오늘을 살아가는 사람이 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교회로 묶어주신 은혜를 기억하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용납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서로가 서로를 용납하며 살아가는 그런 은혜가 우리들의 교회 속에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고린도서를 바라보면서 읽어가면서 가장 큰 은혜는 고린도 교회 얼마나 문제가 많아요. 근데 그 문제 많은 교회를 바울은 성도라고 이야기해요. 거룩한 백성. 그 문제 많은 백성들을 성도라고 말해요. 거룩한 백성들. 내게는 실패지만 하나님께는 결코 실패가 아닌 것을 깨달았던 것처럼, 내게는 문제라고 보여지는 것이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다 사랑해야 될 대상이고 교회로 묶어주신 하나님의 백성들인 것을 기억하고 우리 모두가 다 교회를 소중하게 여기고 믿음 안에 살아가는 그런 은총이 모두에게 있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